안녕하세요. 어, 제가 한인타운에 와서 어, 아주 뭐 의사가 너무 젊어서 경력이 없어서 뭐 치료를 하겠냐 뭐 이런 말을 듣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아, 환자분들이 아, 너무 의사가 젊어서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오늘은 아, 제가 의학 저널에 의사가 젊은가 아니면 어, 나이가 든 의사인가에 따라서 환자의 생존율이 바뀔 수 있다는 논문이 나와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어, 미국 사람들도 어, 의사를 볼 때는 굉장히 나이가 어, 들은 의사를 보면 좀 신빙성이 간다라는 느낌을 좀 어, 생각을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한국 사람들도 의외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엘에이에서 제가 어, 와서 이 병원을 하다 보니까 어, 엘에이는 어, 그 굉장히 연세 드신 의사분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의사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엘에이에서 거의 최연소는 아니지만 아, 절, 가장 젊은 몇 의사들 중에 하나가 될 정도로 어, 굉장히 젊은 층에 속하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오늘도 몇 분의 환자, 새로운 환자분들이 아, 너무 젊다고 뭐 <laughs> 그런 말을 하시는 아, 분들이 있고, 굉장히 좋은 뜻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 거기에 대해서 아, 뭐 경력이 충분히 있어서 환자를 제대로 아, 치료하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죠. 아, 당연히 환자된 입장으로서 좀 걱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 아, 이런 음, 것에 대한 어, 그 논문이 나왔습니다. 그 하버드에서 British Medical Journal이라는 데에 어, 의사 학회지에서 실린 건데요. 어, 하버드 의대 교수진이 어, 조사한 어, 결과 내용입니다. 자, 이 논문을 먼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어, 하버드 대학교의 공중보건학 연구팀의 발표고요. 칠십삼만 육천오백삼십칠 개의 병원 입원 기록을 바탕으로 조사를 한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굉장히 많은 환자죠. 어, 그래서 이 칠십삼만 육천오백삼십칠 번의 병원 입원 기록을 가지고, 어, 조사를 했더니 이 여기서 나온 어, 의사들이 만 팔천팔백오십사 명의 의사가, 어, 이 많은 이제 환자들을 케어를 했는데, 그래서 그것을 통계를 냈을 때 병원을 입원을 하고 삼십 일 만에 사망하는 사망률을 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의사의, 어, 연령을, 아, 연령대로 이제 나누었고 의료비 지출에 대해서 했는데, 사십 세 이하의 의사에서, 어, 병원 입원 시 삼십 일 만에 환자의 사망률을 보면 십 점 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요. 어, 의사가 육십 세 이상일 경우에는 십이 점 일 퍼센트의 사망률을 보였다고, 아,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아, 그런데, 아, 이렇게, 아, 육십 세 이상의 의사에서 사망률이 조금 더 높았는데 반해서, 어, 육십 세 이상의 의사들은 더 많은 치료비가 부담되게, 어, 그, 어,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오는 치료를 했다, 이렇게 나왔고요. 사십 세 이상의 의사에서는 십 점 팔 퍼센트, 육십 세 이상의 의사에게 치료를 받은 환자들은 십이 점 일 퍼센트의 사망률인데요. 어, 이것을 좀 쉽게 말하면 칠십칠 명의 환자가 치료를 받았을 때, 어, 그 중에 한 명이 덜 죽었다는 거죠. 어, 젊은 의사한테 치료를 받았을 때. 자, 칠십칠 명 중에 한 명이 더 죽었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숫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큰 숫자일 수도 있습니다. 아, 왜냐면, 어, 지금 엘에이에서 굉장히 바쁘신 병원에서 이렇게 굉장히 바쁘신 분을 보면 하루에 뭐 오십 명에서 육십 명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그분이 하루보다 조금 더 하루 반도 안 된 사이에 보는 환자들의 용량이, 아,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했을 때, 어, 그 의사분이 육십 세 이상이면 그 중에 한 명이 더 죽을 수도 있고, 사십 세였으면 그 중에 한 명이 사망할 사람이 살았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물론 이 논문이, 아, 다 의사가 나이가 적다고 무조건 뭐, 어, 오래 산다고 할 수는 없죠. 어, 그렇지만 이제, 어, 이 논문에서 만 팔천팔백오십사 명의 의사의 통계를 낸 거기 때문에 이 통계를 아무렇지도 않고, 어, 무시할 수는 없죠.
어, 환자들은 나이가 든 환, 아, 의사들이 어, 이제 굉장히 경험이 많아서 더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반면에 의사들 사이에서는 벌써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이 젊은 의사들한테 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하냐 요즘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아, 그래서 뭐 저도 저 또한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저한테 어, 그런 어, 의료 질문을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훨씬 많았고요. 어, 그리고 뭐 오늘도 제가 아, 의사 선생님들을 상대로 이제 당뇨, 당뇨 강의를 했는데, 아, 그 방에서 어, 제가 몇 명 데려간 사람 빼놓고는 제가 제일 젊죠. 다 저보다 이제 나이대가 훨씬 많으신 분들이고, 어, 그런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어, 더 젊은 의사들에게 물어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뭐 제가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젊은 의사들이 아무래도 요즘 새로 바뀐 의학 상식을 더 많이 배웠기 때문에 아, 그런 up-to-date 새로운 어, 의술에 대해서 이제 묻는 경우가 많죠. 아, 지금 아, 쉽게 말해서 당뇨 약만을 가지고 보더라도 아, 당뇨가 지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아, 오래된 약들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약 중에서 한 가지 메트포르민 같은 경우는 좋은 약이지만 그 위에 마-, 아, 약들은 굉장히 사이드 이펙트, 그 부작용이 많고 문제점이 많은 약들이었는데요. 어, 지난 십 년 동안 새로운 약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면서 환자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약들이 나왔습니다. 어, 그런 약들을 뭐 한두 개는 이제 알게 되겠지만 어떤 때는 약을 모르고, 어, 그리고 뭐 신장이나 어떤 특이한 경우, 그러니까 자주 일어나지 않는 경우에서, 어, 굉장히 도움을 주는 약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약들의 업데이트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환자를 치료를 하실 때 그런 약들에 있다는 것을 모르고 다른 옛날 약으로 하다 보면, 어, 요즘처럼 이렇게, 어, 좋아진, 아, 결과를 자기는 못 만들게 된다는 얘기죠. 어, 물론 어, 연세가 많이 드셨다고 하더라도 항상 공부를 하고, 어, 업데이트를 하시는 분은, 어, 그 나이 적은 의사와 별 차이가 없다는 거는, 음, 뭐 물론 말하지 않아도 그, 그런 경우가 될 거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죠. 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은, 아, 의사들을 봤을 때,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은 아무래도 업데이트 하는 거에 신경을 안 쓰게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것도 보셔서 알겠지만 어, 제가 뭐 어, 저번 주에 어떤 어, 의학 학회지에서 새로 나온 임상실험에서 이런 보고가 새로 나왔다, 뭐 이렇게 어, 소개시켜 드리는 것들이 꽤 있었죠. 어, 그런 식으로 저 또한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알던 지식이 아, 이 년이 흐른 후 어, 새로 어, 나온 지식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 약을 내가 요럴 때는 이 약을 했었는데 조금 다르게 움직-, 하는 게 환자들한테 좀 더 좋다 해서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또, 어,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소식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어, 젊은 의사들이 그동안 업데이트 공부를 더, 어, 근처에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새로 나와서, 어, 그런 하는 것들이 좀 더 이제 새로운, 어, 증거에 따른 clinical trial 이런 거를 많이 해서 본, 어, 그, 그런 방법을 가지고, 어, 치료를 한다는 거죠. 아, 예전에는 인터넷이 없었고 컴퓨터가 없을 때는, 어, 의사를 뭐 백 년 전에 의사 한 명을, 어, 스승으로 하고 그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이런 환자를, 어, 이렇게 오면 이렇게 해라 이렇게 배웠는데, 요즘은 인터넷과 컴퓨터 그리고 모든 의학, 아, 서양 의학들은, 어, 어떤 질병에 대해서, 어, 서로 공유를 하는, 아, 문명이 돼, 아, 그, 어, culture가 됐기 때문에, 어, 그런, 어, 어, 질병에 대해서 공-, 책을 찾아보고 하면은, 어, 그런, 어, 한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몇 명의 환자를 보면서 배우는 것보다 훨씬 많이 알고, 그리고 내가 희귀한 병을 보더라고 하더라도, 어, 인생에 몇 번밖에 볼 수는 없지만 그 통계들을, 그런 사람들 자료를 다 모아서 통계를 내 가지고, 어, 하면, 어, 나는 인생에 백 명밖에 못 볼 것을 아, 오만 명을 그런 병을 가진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어, 이런 치료를 해보니까 이렇다, 그런 것을 공유를 하고 의사학회에 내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나는 백 명밖에 못, 못 발지언정 오만 명을 본 사, 오만 명 토대를 이 자료를 가지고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임상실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을 하고, 그리고 임상실험도, 어, 그 임상실험이 어떻게 행해졌고 어떤 문제가 있었다든지 아니면 어떤 게 좋았다든지를 보고 거기에 대해서 사-, 환자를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자료들을 계속 읽은 사람들이, 어, 읽지 않는 사람보다 더, 어, 좋은 결과를, 어, 나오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오늘 이 아, 논문을 말씀드리는 것은 어, 단순히 나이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의사들은 항상 어, 새로운 인포메이션에 업데이트를 하고 더 공부를 계속하고 하는 것이 어, 진정한 의사의 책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있고 해서 어, 다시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음, 엊그저께 이것이 나오면서 어, 미국 사회에 굉장히 많은 여러 어, 매체에서 이게 핫 이슈가 됐기 때문에 어, 바로 알려드린 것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